액션 주고 스테이. 오, 이거 바로 물고 있네.
자,
오, 쨘다 쨘다.
한 이십오 바 예상해봅니다.
이십오 바? 안 될 것 같은데?
아, 이십오 바 예상, 일단은 예상해봅니다.
<laughs> 어, 친다 친다. 어, 좀 잽니다.
이거 안 먹어.
망시야 이거.
몸이.
오, 크다. 이거 크다. 와, 진짜다 진짜다. 이십, 이십 한 삼 나오겠다 이거는. 와.
자, 물, 이래 되면 물을 스스거립니다.
<laughs> 해적TV. 자, 볼락, 볼락 일 타 일 피 하는 법.
보여드리겠습니다.
자,
무조건 선상에서는 바닥을 찍어야 돼요.
바닥을 찍어야 됩니다. 기본, 기본 바닥을 찍고 시작하셔야 됩니다.
휘버리면 모르겠는데, 제가 한 이십 초 가까이 들었습니다.
폴링, 폴링 몇 초 주셨어요? 폴링 몇 초? 이십 초. 삼 그램에 폴링 이십 초.
이거 안 하면 딱 자, 이십 초 주고,
자, 이십 초 주고.
로드가 이거 처음이거든요.
자, 어, 액션을 왜 줍니까, 근데?
액션을 주고 나서, 액션을 이제, 어, 고기를 유혹하는 것도 있지만은, 그것도 있지만은,
고기를 유혹. 왜, 왜, 왜 액션을 두 번 줍니까, 근데?
세 번 줘도 상관없어요.
아, 세 번 줘도 되고.
자, 좋습니다.
오, 잡혔습니다. 예, 자. 자, 이야. 사이즈 십칠.
선상을 가면, 이제 뭐, 선두에서 갯바위를 보고 치는 거 외에서는 이 패턴이 제일 좋아요. 장타 쳐가지고 바닥을 찍고, 바닥을 꽂고 들어오다 보면은 물고 있는 경우도 있고, 톡 때리는 경우도 있고, 그것만 파악하시면은 진짜 볼락 이거 아무것도 아닙니다.
자, 한번, 한번 다시 보여주시죠.
보여드릴게요.
자, 일 타 일 피. 자, 안 물면 안 되는데. <laughs>
이렇게 놓고 베인을 읽어가지고 바닥
자, 줄을 충분히 주고. 자, 지금 수심 팔 미터에 조류가 좀 있고. 자, 삼 그램. 지그헤드는 삼 그램. 자, 액션 주고, 액션 주고 스테이.
스테이지 그렇죠.
액션 주고 스테이. 오, 이거 바로 물고 있네.
자,
오, 쨘다, 쨘다.
한 이십오 바 예상해봅니다.
이십오 바? 안 될 것 같은데?
아, 이십오 바 예상, 일단은 예상해봅니다.
<laughs> 어, 친다, 친다.
어, 좀 잽니다.
이거 안 먹어.
망치 아이가.
몸이.
오, 크다. 이거 크다. 와, 진짜다, 진짜다. 이십, 이십 한 삼 나오겠다, 이거는. 와.
야, 물, 이래 되면 물을 스스거립니다. <laughs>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와, 크다.
예, 형님?
아이, 이십 한 삼. 네, 이십삼 정도 나오겠네요, 이거는.
똑같아. 똑같이, 똑같이 또 하면 돼요, 이제. 여기 넣어서 똑같이.
똑같은 패턴으로.
예. 어차피 애들이 군집성이라서 한 곳에 모여 있거든요.
음.
아, 또 똑같이
자, 또 한번 보겠습니다.
캐스팅해서 이십 초 세주고,
가까이 던지면 안 뭅니까?
아, 바닥에서 뭅니다. 그래서 앞에 이게 미끌림이 많아가지고 저기서 안 물었을 때는 계속 끌고 들어와야 돼요.
예. 아, 미끌림이 많아서. 예.
바닥을 찍으면서 들어와가지고 이제 바람에서 좀 놀아주고.
예. 예. 아이고. 저 뒤에 막 털털이 날립니다.
자, 이제 또 다시 해보겠습니다.
자, 폴링 다 시켰고, 이제. 자, 액션.
그리고 기다려보겠습니다.
자, 액션 두 번 주고, 스테이. 자, 액션 두 번 주고, 스테이.
세 번 주고 되고 한 번 주고 상관없어요.
오, 아, 놓쳤다, 놓쳤다.
챔질 같은 거는 웬만하면 확실하게 해줘야 돼요.
챔질은 확실하게.
걸린 것 같은 거는 이렇게 걸리니까 감겠습니다.
자, 앞쪽에는 덕이 많아가지고. 자, 일단 감고 다시 캐스팅 해보겠습니다. 자, 십오 초 이상. 자, 폴링 주고. 어, 손 시려. 자, 시작합니다, 이제. 자, 액션 두 번 주고, 스테이. 액션 두 번 주고, 스테이. 자, 액션 두 번 주고, 스테이. 오!
아, 그 걸린다. 걸린다, 걸린다.
아, 미끌림. <laughs> 자, 영상, 영상은 여기까지. <laughs>
아, 다 걸리더라고. 아.